떠나지 말아요.
기분 같아선 지금 당장 떠나고 싶지만 아버지 괴롭히고 싶지 않아서 어느 기간까지만 참기로 했어요.
잘했어요. 아주 정말 잘했어요. 네, 당신이 궁금해하는 걸 지금 내 얘기를 다 하리다. 내가 상수하고 떨어져서는 단 한시도 살 수 없다는 걸 당신이 잘 알 거야. 하지만 상수 문제만으로 내가 보따리를 싸들고 여기에 온 건 아니에요.
그게 뭐예요?
당신을 사랑한다는 거야.
바로 이런 즉흥적인 임기응변에 질린 나예요.
임기응변이 아니에요. 두고 봐. 난 당신이 다시 나한테 다 돌아올 수 있도록 내 최선을 다할 거예요.
빨리 이거 보세요. 저 할아버지도 계시고 집안 식구들 여기 다 있어요.
나요, 갈토마. 인생을 걸고 진정으로 사랑한다고 고백했어요. 답변 주세요. 어서요. 난 자령씨를 죽도록 사랑하게 됐어요.
사랑 때문에 죽는 건 어리석은 짓이에요. 칼토마 씨, 죽지는 마세요. 절대로 죽지는 마세요.
자령씨,
칼토마 씨처럼 공부도 많이 하시고 부모님께 효성도 지극하시고 사회생활도 훌륭하게 하시는 분이 저 같은 보잘것없는 여자 때문에 죽는 건 너무나 억울한 일이에요.
자령씨, 도대체 이 눈물은 지금 무슨 의미예요? 제 사랑을 거절한 거예요? 대답해 주세요, 자령씨. 길게 대답할 것도 없어요. OX로 하면 되는 거예요. O입니까? X입니까?
시간을 조금만 더 주세요. 머지않은 시간에 제 마음을 전부 공개하겠어요. 저 들어가고 난 다음에 한참 있다가 들어오세요. 식구들 조심해야죠. 칼토마 씨와 저는 소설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같은 입장이에요.
사랑방 손님과 어머님?
소령아, 선배들이 계속 눈치 주고 견제하냐?
치사해서 못 해먹겠어.
혼자 끙끙거리지 마. 매니저가 있잖아.
오늘은 말이야, 아예 날 꼼짝 못하게 하려고 사정까지 하는 거 있지.
줄서 앞에 사정이 통하는 거냐?
영숙이 선배 이번에도 주연 못 맡으면 무대에서 영영 떠나야 된대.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이번에도 단역으로 오락가락 할 바엔 시집 보낸다 이거지.
시집 가라고 해.
그것뿐만이 아니야. 주연을 따면 유학 보낸댄다.
유학?
이런 식이야. 반사정 반협박.
그래서
죽겠어.
뭘 죽겠어? 그따위 허약한 소리 내 앞에서 하지 마. 너 아빠 앞에서도 하지 마. 걱정하셔. 넌 연습이나 열심히 해. 이 인간들이 웃기고 있어. 맞아야 정신을 차리겠어.
아, 차령씨, 그 고전적인 지혜 정말 놀라웠어요. 남대문 시장에서 물건을 흥정하는 것처럼 사랑하냐? 사랑한다. 좋으냐? 싫다. 그런 사랑은 멋이 없어요. 사랑방 손님을 사랑하면서도 사랑한다고 하는 말을 못하는 어머님의 심정. 야. 그러나 차령씨, 나 이 사랑방 손님 갈토마는 차령씨의 마음을 그 어머니 마음 통해서 분명히 읽었어요. 아, 차령씨, 감사하고 기뻐요.
권서영! 나와봐.
무슨 일이야? 어?
너 김병태 알지? 알아, 몰라?
그 사람이 왜요?
어떤 사이야?
친구라면 친구고 그래요.
친구 관리 똑바로 해! 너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다니길래 그 친구가 단장님을 찾아오래?
단장님요?
아우, 속상해. 나 속상해 죽겠어.
소령아, 흥분부터 하지 마. 병태가 뭘 어떻게 했대?
글쎄, 선배들이 작당을 해서 부정 캐스팅을 시도하려고 음모를 꾸미고 날 괴롭힌다고 단장님한테 가서 따졌대.
뭐가 어째?
도대체 날더러 어떻게 단체 생활을 하라는 거야?
병태 이 자식 정신 나간 거 아니야?
모두들 나한테 손가락질하는 것 같아서 고개를 들 수가 없다고.
별게 다 수난을 주네.
나 포기할래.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준수 씨 왜 그런 친구를 곁에 두고 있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뒤처리할게. 들어가. 들어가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연습에 임해.
집에 갈 거야.
경솔하게 굴지 마.
집으로 가겠어.
야, 넌 단원이야. 직무태만 하지 마. 야, 병태 같은 그런 자식이 저지른 만용에 인생 개빡친 짓을 해야 되겠냐? 네 전화 받고 질풍처럼 달려온 나야. 내 말 듣지 않으려면 전화는 왜 했어? SOS는 왜 쳤어? 병태 이 자식.
아, 속상해.
소령아, 아빠 너한테 요즘 무슨 일이 있는 것 같다고 신경 쓰고 계셔. 우린 말이야, 밖에서 일어난 일 안으로 끌고 들어가지 말자. 난 요즘 말이야, 아빠한테 잘해드리고 싶어. 나 아빠 잘 살펴봐. 흰머리가 부쩍 느셨어.
어? 망설이다가 님을 먼 곳에 보낼 순 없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고모님 안녕하세요.
이 사장!
염치 무릅쓰고 <laughs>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laughs> 제가요, 생긴 건 이래도 한번 해야 될 일이 있으면 성질이 급해집니다.
아니, 이 양반이 이거 우물에서 숭늉 찾을 사람이야.
고모님,
나가요.
나가다뇨?
내 조카 줄 수 없어요.
줄 수가 없다뇨? 이게 무슨 마른 하늘의 날벼락입니까?
아, 어서 오세요. 저기 여기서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
이리 들어와요. 내가 분명하게 말해줄게.
에?
솔직히 이 시간 이전까지 이사장 당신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호감 가는 점도 있었고 불만도 많았어요. 그래서 어쩔까 망설이고 있었는데 오늘 이런 행동.
전 모진 결심으로 용기를 낸 겁니다.
내가 분명히 전화로 올라오지 말라고 그랬죠. 그럼 대전에 꼭 박혀 있을 것이지 감히 어딜 쳐들어와. 이거는 날 무시하는 것이고 아나무인격인 불안당의 짓거리야.
아니 고모님,
끝났어. 햅쌀고추 가져가.
이러지 마세요 고모님.
전 고모님하고 결혼하려는 게 아닙니다. 차령 씨입니다. 차령 씨한테 분명한 말씀 듣기 전에는 저 물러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만나게 해주셔야죠.
정말 말귀를.
아이고, 아이고, 이거 손님이 오셨네. 아이고, 예, 미안합니다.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저 옥자야, 권위생사.
네! 저 여기 있어요.
아야, 너 저 손님이 왔는데 어디?
저 환자세요. 이빨이 아니고 목에 가시가 박혔다 그래가지고 이비인후과로 가세요 하던 중이에요.
예. 하도 급하길래 그냥 이렇게 치과에서 보는 줄 알았군요.
아, 예, 이비인후과로 가셔야죠.
예. 저 실례했습니다.
예, 자, 빨리 가서 뽑으세요.
네네.
<laughs> 손님 이쪽으로 앉으세요. 예.
고모님, 차령 씨 아버님이시죠?
나가요.
아, 저, 그럼 인사를 올리게 해주셔야죠.
나 정말 이렇게 괴롭힐 거예요.
아, 참다. 제가 들어가서 인사를 올리고 나오면 안 될까요?
전화 드릴 테니까 대전으로 곧바로 내려가요. 알았죠?
아, 참. 아, 참. 아, 더. 아니, 여기가 어디야? 아유, 내가 이거 문을 잘못 나왔네.
이사장님!
차령 씨,
어쩐 일이세요?
아, 제가 문을 잘못 찾아서 이리로 나왔습니다. 아, 이거 문을 잘못 찾길 정말 잘했군요.
<laughs> 그렇지 않아도 연락 한번 드리려고 했어요.
아유, 그러셨습니까? 전화 한번 주시죠. 그렇지 않아도 지난번에 마실 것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그냥 강변으로 모셔가지고 얼마나 후회한 줄 아세요?
아이, 그 대신 강물까지 빨갛게 물든 황혼이 아름다웠잖아요.
황혼에 물든 차령 씨 얼굴이 더 아름다웠죠. 차령 씨, 근데 왜 연락하려고 하셨어요?
아, 예, 저 너무 좋은 햅쌀하고 고추요. 태양초를 보내주셨잖아요. 감사 인사 드리고 싶었어요.
단지 그것 때문에 연락하려고 하셨나요?
<laughs> 손이 참 크신가 봐요. 고추를 어쩜 그렇게 많이 보내셨어요? 요번 김장하고 내년 고추장까지 담궈도 남겠어요.
아니, 저 고추 얘기는 그만하시고요. 저기 다른 말씀은 하실 게 없나요?
네?
저 그럼 제가 하고 싶은 얘기 해도 될까요?
다녀왔습니다. 당신은 누구세요?
예?
아, 누구예요?
누구라뇨?
아, <laughs> 칼토마 씨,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저 이분은 치과에 오신 손님이세요. 저 치료를 끝내고 가시다가 저 문을 잘못 찾아서 이쪽으로 오신 거래요.
아, 그러세요? 그럼 아이고 제가 실례했습니다.
아, 저 손님, 저 안녕히 가세요.
아, 예. 나 이거 꼭 뭐야 홀린 것 같네. 근데 외국인은 왜 또 거기 들어가 있어?
뭐예요?
그동안 그려왔던 공룡 축구 만화를 끝내서 오늘 갖다 줬어요.
알았어요.
돈을 좀 받았어요. 당신이 이 돈을 좀 받아주구려. 바꾸려.
너무도 많은 사람 중에 반은 남자 그리고 반은 여자.